네, 안녕하세요. 복면로또 또피리 나동남입니다. 자, 밤이 많이 깊었습니다. 열두 시 이십사 분을 지나가고, 지나가고 있고요. 저는 이제 나동남 함께 나누고 함께 동행을 실천하고 싶은 남자 나동남입니다. 자, 로또 이야기 오늘은 천육십칠 회차 분석 삼 편입니다. 자, 함께 공부하시는 분인데, 어, 이번 주, 어, 저는 이제 직업은 아시다시피 배달기사입니다. 오토바이로 음, 아주 열심히 배달 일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주로 이제 회귀 분석법으로 로또 분석 방송을 하고 있고, 지금은 어, 너무 늦게 맞춰가지고 어, 밤늦게 어, 녹화를 지금 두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분석 삼 편이고요. 음, 정식 명칭은 자, 오연속수 열쇠의 비밀, 어, 정렬순하고 추첨수 나누고 있는데요. 좀 쉽게 풀어가지고 제가 이제 이름을 비밀 일, 비밀 이, 비밀 삼, 비밀 사로 지었습니다. 자, 비밀 일하고 삼은요, 회귀 오연속수, 사연속수, 열수의 비밀, 정렬순이고요. 자, 비밀 이하고 사는 어, 추첨순입니다. 공론 순서대로 자, 복귀도 보면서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밀 일입니다. 자, 비밀 일은요, 어, 저번 주에 어, 총 여섯 개였죠. 아, 네 개였습니까? 잠깐만요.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했는데 저번 주 당번이 다 있었습니다. 비밀 일, 네 개 중에서 백팔십삼 회에서 당번이 있고, 그죠? 구 회에서도 당번이 있고, 삼 회에서도 당번이 있고, 백육십일 회에서도 당번이 다 있었습니다. 다 있었고요. 자, 비밀 이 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오연속인데 해당하는 수가 좀 약수로 봤는데 저번 주 육 번이 나와가지고 오연속수 육 번 한 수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비밀 이 볼게요. 자, 비밀 일은 저번 주에 세 개가 있었는데 한 개 빼고 당번으로 다 나와줬습니다. 백십팔 개는 당번 안 나와줬고요. 사십이 개하고 백오십일 개는 당번으로 나와줬고, 특히 백오십일 개는요 당번이 네 수나 나와줬습니다. 육 번, 십일 번, 십구 번, 삼십이 번 네 개가 나와줬습니다. 자, 비밀 삼 보겠습니다. 자, 비밀 삼하고 자, 비밀 일, 이는 많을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는데 비밀 어, 삼, 사는 무조건 한 개입니다. 자, 저번 주 거 보시면은 비밀 삼은 삼십사 회기 당번으로 육 번하고 십구 번 나와줬고요. 자, 비밀 사는 삼 회기 육 번하고 사십오 번 당번 나와줬습니다. 여기 이제 어, 복귀입니다. 복귀. 복귀 다 끝났고요. 잠시만요. 잘 한 개 안 찾은 게 있어가지고, 자, 한 개만부터 찾고 하겠습니다. 너무 늦게 맞춰가지고 조금 준비를 잘, 잘 못했네, 그죠? 잠시만요. 찾고 있는 중이고요. 자, 비밀 일하고 삼은 항상 정렬순이고 비밀 일의 개수는 매주 변합니다. 자, 회귀표를 보면 찾는데요. 저번 주 비밀 일이 몇 개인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저번 주에는요, 비밀 일이 총 네 개를 제가 선정해 가지고 만들었는데, 어, 천공육십육 회차 사 연속에 해당하는 숫자가 전부 열 수였는데, 한두 수 나온댔죠, 그죠? 그런데 한 수가 나왔습니다. 자, 한 수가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 비밀 일은 한 개입니다. 육 번 한 수가 나와가지고. 자, 비밀 일은 이번 주 겁니다. 이번 주 비밀 일은요, 한 개입니다. 근데 왜 두 개냐? 육 번이 중복수입니다. 자, 한 개는 오 연속수, 한 개는 사 연속수. 중복수이기 때문에 두 개가 나온 겁니다. 자, 회귀표 가가지고 비밀 일, 삼 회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삼 회기 한번 볼게요. 자, 회귀표 삼 회기 보시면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사십, 삼십팔, 삼십오, 삼십이, 육 번, 이번 주가 대상수가 삼 번입니다. 자, 오 연속수도 힘들고 육 연속수는 더 힘듭니다. 그래서 이번 주 삼 번은 어, 제수로 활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전주에서 다 뺐는데 혹시나 강하시면 할 수 없지만은 제가 볼 때는 어, 이렇게 연속으로 육 연속 나오기는 확률적으로 힘듭니다. 대각선으로. 이번 주 삼 회기 가져갑니다. 삼육구, 일팔, 이십오, 삼십오, 십사 번. 요게 이번 주 비밀 일의 첫 번째입니다. 볼게요. 자, 비밀 일, 삼 번, 육 번, 구 번, 일팔, 이십이, 삼십오, 십사. 여기에서 당번이 혹시라도 안 보시면은 삼십팔, 삼십오, 삼십이, 육 번 이렇게 해가지고, 자, 삼 번 빼고요. 이렇게 하시고 열수의 비밀에서 당번으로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이번 주 전체, 자, 중복수도 있죠. 육 번, 육 번, 그죠? 중복수 육 번이고 삼십오 중복수 있으면은 이번 주 숫자 몇 개 안 됩니다. 한 수, 두 수, 세 수, 네 수, 다섯 수, 여섯 수, 일곱 수 중복, 여덟 수 중복. 자, 팔 수에서 당번이 한두 개가 숨어 있을 겁니다. 잘 찾아보세요. 자, 찾기 힘드신 분들은 그냥 조합기에다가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안전은 한 개, 세 개인데 보통 한두 개니까 한두 개, 한 개, 세 개 있는 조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백이십구 회 한번 더 볼게요. 자, 이백이십구 회를 보시면은, 자, 삼 회기에서는 아까 전에 육 연속수인데 이번 주에는 이십 번이 오 연속입니다. 삼 번, 삼십오, 십구, 육 번. 자, 버블 라인에서 이번 주 나온다면은 오 연속에 걸린 수가 이십 번입니다. 자, 이십 번은 제 꿈수이기도 하지만은 이번 주에는 좀 약하게 내려놓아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오 연속에 해당하는 숫자는 이백이십구 회기 팔백삼십팔에서 당번입니다. 구 번, 십사, 십칠, 삼십삼, 삼십육, 삼십팔, 이십 번. 자, 가져왔습니다. 자, 비밀 일이고요. 이백이십구 회기고 당번 가져왔고, 자, 이십 번은 좀 약해 봐도 되고요. 내려온 숫자가 삼 번, 삼십오, 십구 번, 육 번. 자, 여기서 당번이 있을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여기서 당번은 한 개에서 세 개로 나올 것 같아요. 저는 이번 주 가져갑니다. 자, 비밀 일. 자, 이번 주에도 비밀 일 당번이 전부 다 나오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수밖에 안 나왔는데도 자료는 두 개입니다. 자, 이번 주 대기하고 있는 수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자, 대기하고 있는 수가 이번 주에는 총 십오 수입니다. 그 중에 삼 번하고 이십 번은 중복수로 약수로 보이고요. 나머지 열두 수, 십삼, 십팔, 이십일, 이십삼, 이십육, 삼십일, 삼십이, 삼십육, 삼십팔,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자, 여기에서 당번이 최소 한 개 이상 나와줍니다. 많게는 세 개, 가끔 네 개도 나올 수가 있는데 보통 한 개에서 세 개입니다. 한 개에서 세 개. 저는 이번 주 한 두 개 이상 나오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나와가지고 다음 주 비밀 일 위, 일에 대한 자료를 제가 두 개가 나오면 두 개를 만들 것이고 세 개가 나오면 세 개를 만들 겁니다. 이번 주 여기 있는 숫자 중에서 당번으로 두 개, 세 개 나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지금 비밀 일을 다 맞췄습니다. 자, 비밀 삼 볼게요. 자, 비밀 일 봤으니까 이제 삼 봅니다. 자, 비밀 삼, 삼 보시면요. 자, 저번 주 비밀 삼이 삼, 사였습니다. 자, 이번 주는요, 비밀 삼이 일 회기입니다. 자, 일 회기는 아시다시피 제외수입니다. 그죠? 제외수. 아, 제외수가 아니고 일 회기는 일월수입니다. 제가 말 착각했네. 자, 일월수 회기표 일 회기 한번 보겠습니다. 일 회기.
자, 비밀 일하고 이는 사 연속이 끝나고 오 연속인데 비밀 삼, 사는 맨 처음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사 연속에 해당하는 회차입니다. 일회기 이번 주 일월수에서 당번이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있습니다. 물론 이제 과출이 너무 많기 때문에 약하게 보는 분석가 참 많이 있는데 저는 이번 주 봅니다. 일월수에서 최소 한 수 이상은 챙겨야 됩니다. 자, 대상수는 칠수입니다. 그죠? 칠수. 자, 비밀 삼은 연속수가 연속수에 안 들어갑니다. 사연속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이번 주 일호수에서 챙기시고 혹시라도 일호수가 불안하신 분들은 이십이, 십팔, 삼십이 중에서 당번을 챙기시면 되는 겁니다. 자, 비밀 일입니다. 아, 육 번, 십일, 십육, 십구, 이십일, 삼십, 삼십오. 여기서 당번이 있든지 아니면 내일 온 숫자 이십이, 십팔, 삼십이 있든지 전체 다 합쳐가지고 당번이 있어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빨간색 칠해가지고, 빨간색. 아, 빨간색이 아니고 이렇게, 음, 노란색 칠해가지고, 그죠? 요건 이제 밴드에서 방송한 건데, 이왕이면은 십일, 십육, 이십일, 사십오 중에서 당번이 있기를 제 개인적으로는 바라고 있고, 이미 저는 네 수 중에서 한 수를 고정 같습니다. 제 유튜브 방송을 많이 보신 분, 그리고 커뮤니티를 확인하신 분들은 어떤 숫자가 복면로또의 고정 한 수인지를 아마 알 겁니다. 그죠? 커뮤니티 글을 보시면은 여기에 숫자 한 수, 한 수가 제가 공개해 놨습니다. 자, 이번 주 필이 필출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자, 비밀 일, 삼은 이제 다 맞췄습니다. 자, 비밀 이하고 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비밀 이는요, 이하고 사는요, 지금까지는 공 나온 순서가 아니고 정렬된 순서의 회귀표를 봤는데, 아, 지금은 공 나온 순서대로입니다. 자, 순서 뒤죽박죽입니다. 그죠? 뒤죽박죽. 요 회귀표에서 비밀 일하고 삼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찾는 겁니다. 자, 비밀 이 가보겠습니다. 자, 비밀 이는 몇 개 나오냐? 이 중요하죠. 그죠? 자, 저번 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저번 주에는요, 제가 한 개에서 세 개 봤는데, 부부를 포함 네 개가 나왔습니다. 육 번, 십일 번, 십구, 사십오. 여기 있는 숫자들은 사연속에 해당하는 숫자를 제가 모아놓습니다. 사연속에 해당하는 숫자. 그래서 육, 십일, 십구, 사십오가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비밀 이가 네 개가 됩니다. 자, 다음 주 몇 개, 몇 개 되는지 궁금하죠, 그죠? 저도 모릅니다. 그 대신에 여기 있는 숫자가 다음 주를 대비해서 사연속에 해당하는 수가 총 십육 수입니다. 특히 삼 번, 십사, 이십 번, 삼십이, 사십이는 이번 주 오 연속이기 때문에 조금 약하게 봐도 됩니다.
물론 제수는 아닙니다. 저번 주처럼 뭐 육 번, 뭐 삼 번, 그때 십 번 나올 수 있지만 저는 이번 싹 다 버립니다. 과감하게. 삼 번, 십사, 이십, 삼십이, 사십 다 버립니다. 불안하신 분들은 공일 필터 동불로 처리하셔도 됩니다. 자, 삼 번하고 십사, 이십, 삼십이, 사십이는요 사 연속이 아니고 오 연속, 육 연속에 해당하기 때문에 공일로 처리하시고 여기 있는 숫자 보시고 필터링 하실, 하실 분들은 한 개에서 세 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개인적으로 좀 더 타이트하게 하실 분들은 두 개에서 세 개 해가지고 두 개 나오면 제가 다음 주에 비밀 일을 두 개 만들고 세 개 나오면 다음 주 비밀 일을 세 개 만듭니다. 자, 저번 주에는 버블 포함 네 개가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 비밀 이는 네 개입니다. 자, 육 번, 십일, 십구, 사십오가 사 연속이 잡힌 비밀 이 함께 보겠습니다. 자, 비밀 이 가볼게요. 자, 저번 주, 자, 이번 주는 네 개 했죠, 그죠? 야, 육 번, 그죠? 십일, 십구, 사십오가 잡힌 비밀 이가 이렇게 네 개가 나왔습니다. 보시면요, 한 개 더 있죠, 그죠? 사십오가 중복수이기 때문에 한 개가 더 있는 겁니다. 그러면 말씀드린 건 삼 번, 사십이, 십사, 사십이, 그리고 삼십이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 연속에 해당하는 수이기 때문에 약수로 보도 됩니다. 자, 백오십일 회기 한번 볼게요. 자, 지금 보는 회귀표는요, 추첨순입니다. 추첨순, 추첨순 백오십일 회기. 자, 백오십일 회기 보시면은 요 오버라인이, 그죠? 오버라인에 삼십이, 삼십팔, 육 번, 십구, 육 번 이렇게 해서 오 연속이 이미 나와버렸습니다. 자, 삼십이 번은 육 연속이기 때문에 아, 비밀 일에 삼 번도 육 연속, 백오십일 회기 비밀 이에도 삼십이 번은 육 연속. 자, 육 연속은 거의 힘듭니다. 진짜 힘들어요. 진짜 강한 고동수가 아니라면은 어, 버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삼 번하고 삼십이 번은 제가 좀 강력 제수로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백오십일 회기입니다. 저번 주 육 번 나온 데가 백오십일 회기. 이십 번대 출발이죠. 이십일 번, 삼십육, 삼십오, 육 번, 아, 출발이 아니고 이건 정렬순이 아니고 추첨순이니까 이십일, 삼십육, 삼십오, 육 번, 이십이, 삼십이, 십칠 번 가져가, 가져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삼십육하고. 자, 여기서는 당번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아주 높습니다. 자, 백사십팔 개 한번 볼게요. 자, 백사십팔 개 보시면은 자, 이걸 찾으려면요, 회귀표를 다 디비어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대각선으로 육 번, 이십이, 이십사, 십일, 사십이. 자, 사십이는 현재 오 연속수입니다. 좀 약수입니다. 그죠? 제수는 아니고. 자, 구백십구 회차 당번. 회귀로는 백사십팔 회귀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가져온 겁니다. 사십이가 오 연속이고. 자, 여기서도 다 합쳐가지고는 당번이 있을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 제가 조합을 해보니까, 자, 저번 주처럼 한 구간은 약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두 번째는 제가 좀 관망하게 돼요. 관망. 아, 좀 불안해요, 지금. 불안해가지고 이번 주 비밀 이에 두 번째는 관망하기로 하고요. 나머지 백팔십 회귀, 백칠십구 회귀, 백팔십 회귀 다 붙었습니다. 보시면 백칠십팔, 백팔십, 백구십 회귀 다 붙었죠. 그죠? 같이 한번 보겠, 보겠습니다. 자, 백칠십구 회귀부터. 자, 백칠십구 회귀 보시면은, 자, 사 볼이죠. 아, 일 볼, 이 볼, 삼 볼, 사 볼, 오 볼. 다섯 번째 나온 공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번 주 삼입니다. 자, 이건 오 연속은 제수가 아닙니다. 약수일 뿐이고, 그죠? 자, 내일 온수 한번 보겠습니다. 내일 온수. 내일 온수가 아니고 팔백팔십팔 회차 당번. 자, 요게 이번 주 비밀 이의 세 번째입니다. 사십오 한번 보겠습니다. 백칠십구 회귀, 이거 아니죠. 자, 백칠십구 회귀. 여기서도 전체 다 합쳐가지고는 당번이 있어야 됩니다. 있을 확률이 아주 높아요. 그리고 백팔십, 아, 백팔십 회귀도 한번 보겠습니다. 백칠십구 회귀도 사 연속. 자, 백팔십 회귀도 보시면은 대각선으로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 있는 숫자에서 당번이 있든지 아니면 이십이, 십사, 삼십칠, 십구에서 당번이 있든지 확률 높습니다. 그리고 백팔십 회귀는 자, 행운 회귀는 못 들어봤지만 흐름이 지금 아주 좋습니다. 이번 주에도 필출로 이어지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그리고 백팔십일 회귀 한번 볼게요. 자, 백칠십구, 백팔십, 백팔십일 회귀 현재 흐름 너무 좋아요. 여기도 보시면은 대각선으로 이십삼, 구, 이십삼, 사십오, 이번 주 이십삼, 이십팔, 사십이, 십구, 사십오, 삼십칠, 이 번. 그리고 내려온 숫자 중에서는 당번이 있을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백팔십, 백팔십일 회귀, 백칠십구, 백팔십, 백팔십일 모두 다 당번을 품고 가는 조합을 하-, 해도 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이제 비밀입니다. 자, 마지막 비밀 사 보겠습니다. 자, 비밀 삼 아까 공부했고, 그죠? 자, 비밀 사는 이번 주 사회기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사회기. 자, 비밀 일하고 이는요, 오연속인데, 비밀 삼, 사는 맨 처음으로 사 주 미출에, 아, 사 주 연속에 출하는 회귀 한 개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 비밀 사의 회귀는 사회기입니다. 자, 이십사, 삼 번, 이십삼, 육 번, 이십이, 삼십팔, 삼십. 내려온 숫자 삼, 이십사, 사십오. 여기서 당번이 이상이 아주 높습니다. 이게 이제 마지막 비밀사예요. 그러니까 좋은 수 선택하셔가지고 여기도 당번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에도 비밀 삼, 사는 모두 다 만족해주고, 자, 비밀 이는 한 개만 좀 불안하고 최소 한 개 외에는 다 만족해주고, 그리고 비밀 일은 두 개밖에 없으니까 전체 다 만족해주기를 바라면서 오늘 비밀 일, 삼, 사는 방송은 모두 마치겠습니다. 녹화를 했지만은 오늘 좀 상세하게 전체를 다 보여줬기 때문에 한 이십 분 했습니다. 이십 분 했으니까 천천히 보시면서 좋은 자료가 되기를 바라겠고요. 어, 이렇게 이제 한눈에 볼 수 있게 제가 복면로또 밴드에 가시면은 한눈에 볼 수 있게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다 해놨습니다. 정리를 다 해놨기 때문에 어, 복면로또 밴드에 가셔가지고 한번 보시면은 어, 방송 말고 글로 올려놨기 때문에 한눈에 다 볼 수 있는 그런 자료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제가 늦은 시간 어, 녹화 방송으로 어, 여러분한테 분석 삼 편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조금 공부하시는 데 힘들지만은 좀 같이 좀 하다, 하다 보면은 아마 눈에 익을 겁니다. 지금 이제 다음 달 되면 이제 제가 이 년 동안 이 년 방송을 하고 있는 중인데, 아, 좋은 자료가 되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계속 처음 마음 변치 않고 열심히 분석해서 좋은 자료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밤이 너무 깊었죠, 그죠? 자, 열두 시 사십오 분을 향해 가고 있는데 편안한 밤 되시고요. 제가 최고 좋아하는 마지막 멘트 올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내일도 항상 가슴 뛰고 가슴 설레이는 하루 되길 바라면서 내일도 가슴 뛰고 설레이는 하루 이어가십시오. 고맙습니다.